안녕하세요. 발담주 주식투자입니다. 지금 요 키네마스터라고 하는 지금 종목을 지금 보고 계신데, 이 키네마스터가 유튜버들 사이에서는 유명한 종목, 종목이죠. 키네마스터. 음, 바로 편집 어플입니다. 편집. 유튜브 영상을 제작해서 동영상을 편집을 하는데, 지금 저도 이 키네마스터를 사용 중이거든요. 핸드폰으로 어, 바로 찍은 영상을 핸드폰 상에서 편집을 하고 이제 업로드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핸드폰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 이 편집 어플을 이제 제가 다른 어플도 써봤는데, 이제 요 키네마스터라는 어플이 지금 뭐 거의 전 세계 휴대폰으로, 스마트폰으로 편집할 수 있는 뭐 거의 일 위, 이 위 정도 되는 사업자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업이 바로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기업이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그래서 지금 큰 이슈로 지금 상승을 많이 했죠. 네, 상승을 많이 했는데 지금 이렇게 또 이제 상승한 만큼 또 이제 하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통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여기에서 지금 계속 등락을 반복하다가 지금 육십일선, 요 빨간 선에 뚫고 내려가는 음봉까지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보통 요, 요 선을, 마지막에 요 선을 지지선이라, 그러니까 저항선이라 부르는데, 이 저항선을 뚫고 내려갔어요. 그래서 이제 좀 더 하락 추세로 얼마만큼 빠질지 모르겠지만, 뭐 더 빠지다가, 더 빠지다가 나중에 요 백이십일 선에서 이제 다시 양봉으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빠지는 하락 추세라는 거죠. 이렇게 이제 하락을 하기 시작하면은, 어, 계속 하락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이제 사람의 심리가 분명히 여기서 지금, 어, 봉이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약간 돌파 양상을 보였거든요. 그런데 돌파에 실패를 하고 지금 하락하기 때문에 요 선에서 매수했던 사람들이 이제 이쪽 요 선을 이제 뚫고 내려가면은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입니다. 마이너스. 이제 마이너스가 되면은 이 마이너스를 이제 견디지 못하는 사람일수록, 음, 손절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손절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장대 음봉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점점 이제 장대 음봉 쪽으로 더 가게 되고, 팔 만큼 팔고 나면은 이제 더 이상 팔 사람이 없게 되면은 어느 정도 선에서 이제 스톱을 하겠죠. 그리고 가격은 이제 떨어져 있을 거고, 그런 적정 가격이 됐다 생각하는 선에서 더 이상 안 빠지는 선이 있을 거라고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다시 안 빠지기, 안 빠지고 다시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어, 다시 양전할 수 있다는 거죠. 예, 다시 상승할 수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키네마스터라는 종목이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상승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저점이 요 정도 선이었죠. 뭐, 뭐 거의 한 팔천 원, 구천 원이라 치고 만 원이라 칩시다. 근데 뭐 최고점 육만 삼천 원까지 이렇게 올라갔었으니까 여섯 배는 뛰었었죠. 예. 그리고 처음에 상승할 때 이렇게 장대 양봉 세 개, 상한가 세 번을 맞으면서 이렇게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지금 약간 눌림목 같은 것을 반복하다가 그 이후에 이렇게 뚫고 돌파하는 양상이 왔는데 지금 이제 하락을 했죠. 이 하락을 하고 다시 또 이거를 돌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쨌든 많이 지금 고평가라고 볼 수도 있는데 지금 뭐 퍼 대비 어, 이 미래를 보고 이제 사는 거죠. 뭐 다음이나 카, 음, 카카오나 아니면은 뭐 네이버나 이런 이제 주식 종목들은 우리가 이제 미래를 보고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 지금 현재 이 수익 대비 이 수익률 이 회사가 잘 어쨌든 되는 거 대비 더 고평가되면서 이렇게 상승을 한 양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이제, 이제 지금은 떨어지는 칼날이거든요. 현재는 이렇게 음봉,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오늘 장대 음봉을 주고 아래꼬리 달고 이렇게 올라오는 캔들, 이렇게 아래꼬리를 달지 이제 지켜봐야 되겠는데, 이렇게 지금 하락하고 있는 칼날은 어, 들어가면은 다칩니다. 이게 지금 떨어졌다고 떨어진 게 아니거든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